증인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재명 대표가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을 두고 이화영이 나몰래 독단적으로 대북 사업을 추진한 것이다. 이화영이 쌍방울에서 돈 받아먹은 것을 알고도 그런 사람을 썼겠냐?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서운하지 않았습니까?
뭐 다른 말씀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도 물론 있었다 그러고 뭐 저는 그 안에 있어서 잘 못, 못 전해듣는데 다른 말씀도 뭐 어,
네. 예.
지난 법사위 청문회에서 이화영을 색다른 방법으로 공격한 국민의힘 의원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준태 의원. 이화영이 십칠 대 의원직을 지냈을 때 박준태 의원은 당시에 어떤 국회의원 보좌관이었다라고 하는데요. 다른 의원들처럼 이화영에게 직접적인 공격을 가하는 게 아닌 우회로 돌려서, 예를 들면 이렇게, 너 이재명이 손절을 친 건데 그거 진짜 괜찮아? 이재명 민주당 진짜 너무하다. 어떻게 삼십육 년 동지를 저렇게 사지로 모냐. 여기서 동지란 이화영입니다. 모든 죄를 삼십육 년 당 동지인 이화영에게 다 뒤집어 씌우는데 이거 진짜 잔인한 거 아니냐. 요런 식으로 이화영의 멘탈을 갈기갈기 찢어놨어요. 이화영 당연히 안 괜찮죠. 이재명이 몇 번이나 이화영 손절하는 발언들을 해댔는데 감옥에서 그 얘기 듣고 저 사람이 온전한 정신 상태를 유지했겠습니까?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은 겉으로만 아유 괜찮으십니까? 고생이 많으시죠? 말만 할 뿐 사실상 깜빵에 들어가 있는 이화영한테 모든 죄를 그냥 다 뒤집어 씌우고 본인의 아버지인 이재명만 살리려고 하는 게 진짜 보이는데 그걸 이화영이 모를까? 당연히 알지. 그렇지만 어떻게든 기댈 곳이라곤 그곳뿐이라 이화영이 지금 기대고 있는 것뿐인데, 우리 영리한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은 바로 요런 점을 파고듭니다. 이화영이 흔들리게끔, 이화영이 이재명 그리고 민주당에게 분노를 느끼게끔, 그리고 자신의 억울한 처지를 자각하게끔. 상당히 기발한 공격, 아무도 하지 않았던 방식이었는데요. 재밌습니다. 이재명이 이화영에게 다 뒤집어 씌우고 지만 살겠다고 하는 것도 팩트고, 삼십육 년 당 동지한테 다 안고 가라고 하는 것도 팩트고, 이 모든 걸 알고 있는 이화영은 멘탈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것도 맞는 것 같고, 오늘은 박준태 국민의힘 의원이 이화영과 민주당을 새로운 방식으로 공격하는 장면 같이 보실 텐데, 보시기 바로 전에 아주 짧게 광고 하나만 진행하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년간 여러분 더산삼이라는 제품을 꾸준히 소개했습니다. 수많은 광고 제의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더산삼 한 브랜드만 지속적으로 소개를 했어요. 그간 저를 믿고 더산삼을 구매하신 구독자분들께서 후기들도 많이 올려주셨는데 대부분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셔서 더 자신있게 소개합니다. 아직 귀하고 특별한 경험을 해보지 못하신 분들, 본격적인 여름을 지나 가을 시즌 맞이를 하면서 이제는 나에게 더산삼을 선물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실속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구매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합리적 가격에 특별한 혜택 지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광고 끝. 영상 같이 보시죠.
예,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음, 제가 십칠, 십칠 대 국회에서 어, 보좌관으로 근무하면서 이화영 당시 의원님을 가까이서 제가 볼 수가 있었고, 미래 정치를 지향하는 젊은 의원으로서 어, 의정활동에 매진하는 어떤 그런 긍정의 모습으로 저는 그 증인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증인은 저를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만나게 된 것에 대해서 저는 매우 안타까움을 느끼고, 여러 범죄 혐의에 대해서 본인이, 본인이 잘못한 만큼만 책임을 지고 이후에 우리 사회를 위해서 기여하는 방식으로 어, 명예회복하는 날을 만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화영 증인은 정치권에서는 의리의 남자다 이런 평가를 받는 분입니다. 어, 민주당의 전신인 열린우리당 시절에 이상수 전 의원이 사법 리스크로 출마가 어렵게 되자 그 지역에 대신해서 출마하면서 국회에 입성하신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국회 오셔가지고 핵심 당직도 여러 가지 맡으시고 당에서 정말 유망한 정치인으로 평가받으면서 재선이 확실시된다 이런 어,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상수 전 의원이 이 사면복권되고 정치권으로 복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자 본인이 본인 지역구를 다시 양보하셨어요. 어, 국회에서 잘 없는 일인데 그런 모습들로 저는 증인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박상용 검사가 이화영 증인을 회유했다고 민주당에서 강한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입장을 바꿔서 민주당 의원의 심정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박상용 검사 아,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이화영 증인 같이 태생부터 민주당에서 오랫동안 일을 하셨고 어, 또 이렇게 당성이 강한 것으로 알려진 분을 상대로 해서 거짓 진술을 강요하거나 회유를 한다. 제 상식으로는 좀 어려운 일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뭐, 이, 뭐 용기가 필요하기도 한데 그렇게까지 증인을 올가매면서 어, 할 거란 생각이 잘 안 들더라고요. 이화영 증인은 어떻게 믿고 거짓 진술을 강요한다는 겁니까? 어, 탄핵 소추안에 보면 박상용 검사가 김성태, 방용철, 또 조재현 변호사 등을 통해서 회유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 근거가 같이 여러 번 만날 수 있는, 대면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는 겁니다. 근데 그분들이 뭐 검찰 대변인도 아니고 어, 검사처럼 무슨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떤 회유를 예, 할 수 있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총선 직후인 올해 사월 말에 구치소에 면회 온 민주당 의원님들께 어, 증인께서 여러분도 누군가 대속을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이다. 민주, 어, 이재명 대표에게 안부를 전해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다들 대속의 의미를 아실 텐데 대속은 남의 죄를 대신해서 벌을 받거나 속죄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했다는 기존 진술을 뒤엎고 내가 대신해서 처벌받겠다는 의미로 해석이 됐었습니다. 증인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재명 대표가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을 두고 이화영이 나몰래 독단적으로 대북 사업을 추진한 것이다. 이화영이 쌍방울에서 돈 받아먹은 것을 알고도 그런 사람을 썼겠냐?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서운하지 않았습니까?
뭐 다른 말씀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도 물론 있었다 그러고, 뭐 저는 그 안에 있어서 잘 못, 못 전해듣는데 다른 말씀도 뭐, 어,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네. 예. 예, 좋습니다.
예.
이재명 대표는 지금 대장동 개발비리 의혹도 또 오늘 얘기하고 있는 방북비용 대납 전부 다 본인이 모르게 직원들이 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 말에 따르면 주변에 온통 배신자들만 있다는 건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저는 이화영 증인한테 감정이입이 돼서 그런 건지 좀 마음이 답답하고 안타깝습니다. 좀 민주당 야속합니다. 삼십육 년 동안 당인으로 살아온 동지를 사지로 몰아세우고 있어요. 한마디로 부지사였던 증인이 모든 책임을 지라 이겁니다. 징역 일, 이 년도 아니고 구 년 육 개월이나 받은 분한테 더 책임을 지라고 하면 얼마나 가혹한 겁니까? 저도 증인께 묻고 싶은 말이 많고 여기 지금 당시 속기록도 보고 있는데요. 혹시나 더 책임이 커질까 봐 조심스럽습니다. 검사가 수사를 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내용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그런 얘기 하나하나 다 쏟아내면 잠시 속은 시원할 수 있겠지만 그 뒷감당 누가 합니까? 증인 본인의 위증, 법적 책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일 차 본질의에서 이화영 증인의 말을 재정리해보면 먼저 본인은 검사 측과 모종의 교감을 통해서 본인의 법적 책임을 경감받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가 대북 송금 사실을 알았다고 증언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나서 여러 민주당 관계자들의 의견을 들어보니 실제로 이재명 대표가 구속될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을 느꼈다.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 않냐. 그래서 이재명 대표를 보호하기 위해서 증언을 바꿀 결심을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 발언이 만약 사실이라면 거짓 진술, 위증했다는 자백입니다. 법원의 눈을 가리고 진실을 왜곡하기 위한 시도인 거죠. 반대로 이 말씀도 거짓말이라면 또 국회에서의 위증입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증인의 법적 책임이 계속 늘어납니다. 그래서 안타깝다는 거예요. 증인께서 아까 이재명 대표가 구속될 위기에 처해서 크게 후회하고 반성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본인의 책임을 경감하기 위해서 거짓으로 진술하고 재판받다가 이 대표가 위기에 빠지자 반성하고 말을 바꿨다는 얘기인데, 그럼 본인 빠져나가려고 이재명 대표한테 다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증인한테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왜 이렇게 잘해주십니까? 거짓말하고 시쳇말로 뒤통수 쳤으면 비판하고 압박해야 되는데 마치 의인인 것처럼 잘해주고 있잖아요. 대북 송금 사건, 이거 이재명 대표가 경기지사이던 시절에 일어난 일입니다. 쌍방울 임직원들이 외화 밀반출 다 인정했고, 김성태 전 회장은 돈을 건네고 북측 인사에게 받은 영수증까지 제출한 사건입니다. 기업을 통해서 수십억을 북측에 대납하도록 하는 중대 사안을 어떻게 도지사 모르게 부지사가 혼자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이렇게 시행이 실제로 되게 했다는 겁니까? 여기에 대해서 상식적인 의구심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 엄영수 증인 주가 조작하려면 저희가 하지 왜 그 큰 돈을 보내겠냐? 주가 조작하려고 돈 보낸 거 아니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결국 이재명 도지사의 방북을 위해서 협조 요청을 받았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돈을 냈다. 이렇게 지금 본인은 이해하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화영 증인께서 말씀하신 내용대로 도지사가 몰랐으면 이화영 증인이 모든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돌아가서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렸고요. 뭐 이재명 대표의 책임을 강하게 주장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로 이런 계기들을 통해서 생각이 잘 정리되고 사실관계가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이화영 증인께서 뭐 정치적인 상황에 있어서 본인 몫을 포기하고 양보하고 이런 의리를 지켰다. 이런 것은 선의로 해석될 수 있지만 지금 이런 중대한 사건에서 본인이 혼자 책임을 지겠다 이런 태도를 갖는 것은 정의롭지도 않고 실익도 없고 모두에게 다 도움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